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에게 이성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인간만이 이성을 가지고 활동을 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지식과 지혜를 통해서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 누구도 예외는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경험과 또한 습득된 지식을 통해서 이 세상을 살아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닥쳐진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 시작점이 바로 우리의 지식과 지혜입니다. 이 지식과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입니다. 이것을 부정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어디 있냐면 자신에게 주어진 그 지혜와 지식을 어떻게 활용하느냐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 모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지식을 최대한 활용하려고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지혜를 최대한 활용해서 모든 것을 이성적으로 판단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지만이 최선의 결과를 얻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 또 하나 약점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성을 주셨지만 우리가 범죄함으로 인하여 그 이성이 훼손되었다는 사실을 잊고 있다는 겁니다. 즉 우리는 나의 이성과 나의 지식, 나의 지혜가 정확한 것이다라고 잘못 판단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구약 성경에 기록된 하와의 모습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사탄이 하와에게 다가와서 유혹합니다. 하나님께서 금하신 그것을 먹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와가 이 사탄의 유혹을 들었을 때에 그가 맹목적으로 그 금하신 것을 먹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하와도 열심히 생각했을 겁니다. 과연 이것이 옳은가? 정말 내가 이 방법을 통하여 하나님과 좀 더 가까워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그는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사탄의 유혹 이전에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탄이 와서 유혹을 하니까 그래, 내가 조금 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는 하나님께서 금하신 그 열매를 먹습니다. 하나님께 책망을 듣습니다.
이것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성의 한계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맹신하고 있는 지식과 지혜의 한계점이기도 합니다. 그 모습이 우리의 사는 그 모습 가운데에 자주 드러납니다. 오늘 우리는 창세기 21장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창세기 21장의 말씀을 보니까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그 가정에서 한 가지 문제점을 일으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정의 갈등이 있습니다. 물론 가정마다 갈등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다 갈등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의 갈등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땅과 자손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잘 살고 있던 아브라함은 그의 고향 아비 집을 떠나서 이제 순례자의 길을 걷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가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해줄 것이다. 즉 내가 너를 세워서 한 민족으로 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약속을 믿었기에 아브라함은 먼 길을 떠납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먼 길을 떠납니다. 처음 약속을 받았을 때는 이 약속이 금방 이루어질 줄 알았습니다. 한 달이면 뭐 될 수 있겠다. 혹은 1년이면 될 수 있겠다. 그런데 이 약속이 점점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은 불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 포기하고 떠났는데 당장 내 눈앞에 쥐어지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11년 전에 미국 땅에 처음 들어왔습니다. 한국에서도 가진 것도 없었고 정말 가진 것 없이 들어왔습니다. 그나마 준비했던 것이 조금씩 떨어집니다. 마음의 불안감이 조금씩 싹 틉니다. 그래도 저는 그래, 안 되면 여차하면 다시 돌아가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잘 살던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떠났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점점 희미해지는 것 같자 그는 불안해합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보아하니 나에게 자손이 늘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 내가 그동안 축복처럼 여겼던 이 엘리에셀을 내 상속자로 삼아서 이 엘리에셀을 통해서 하나님 큰 민족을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선택한 방법은 정말 최선이었습니다. 그 누구도 믿을 수 없었고 오직 믿을 수 있는 것은 자신의 충복 엘리에셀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거부하셨습니다. 아니다. 너의 자녀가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한번 1회전을 넘겼습니다. 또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다시 약속하셨으니까 이것은 이루어질 거야. 그런데 또 시간이 흘러도 아무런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자 이제는 사라가 불안해합니다. 그리고 그의 남편 아브라함에게 제언을 합니다. 그러지 말고 다시 새롭게 장가를 가서 아이를 낳았으면 좋겠다. 사라가 이렇게 생각한 것은 그가 획기적인 생각을 한 것이 아닙니다. 그때 당시의 문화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문화도 그랬습니다. 본 부인에게서 자식이 없으면 다른 부인을 둬서 자식을 얻어서 가문의 대를 이었던 것이 우리 한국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과거에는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힘이고 재산이었던 시대가 그랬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사라는 이 자신의 여종 하갈을 남편 아브라함에게 주게 되고, 하갈은 드디어 임신을 해서 아이를 낳게 됩니다. 물론 그 전에 이제 임신을 한 이 여종인 하갈이 자기가 이제 남편의 아이를 가졌기 때문에 어떤 큰 권력이라도 얻은 것처럼 사라와 갈등을 일으킵니다. 이런 갈등 속에 사라가 하갈을 내쫓습니다. 네가 아무리 내 남편의 아이를 가졌어 하더라도 나는 그래도 본부인인데 네가 왜 까부느냐, 아마 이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쫓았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 하갈을 아브라함 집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하갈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 바로 이스마엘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이 분명히 아브라함을 통해서 태어난 자식이 큰 민족을 이룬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어쩌면 사라는 이 하갈을 아친 아들처럼 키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정말 15년 동안, 즉 이삭이 태어나기 전까지 그 이스마엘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래, 이렇게 해서라도 얻은 아들이기 때문에 이 아들이 우리의 상속자고 이 아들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큰 식구가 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의 약속이 드디어 아브라함의 100세가 되는 해에 이루어집니다. 100세 이삭을 주셨습니다.
이제 임신을 하고 아이가 태어났고 아이가 젖될 때까지 아이가 성장합니다. 젖될 쯤 돼서 오늘 성경은 큰 잔치를 베풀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식으로 따지면 돌잔치입니다. 과거에는 유아 사망률이 참 높았기 때문에 돌잔치를 참 크게 했습니다. 고대 근동지방에는 한 두세 살 경우까지 죽는 사망하는 비율이 높았기 때문에 잔치를 하지 않습니다. 젖될 때쯤 됐으면 이제 다 이제 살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잔치가 베풀게 되었습니다. 15년 동안 이스마엘을 친아들처럼 생각하고 키웠는데 이제 이삭이 죽을 고비를 다 넘기고 아 이제 사람으로서 살 수 있다라고 생각되는 그 순간부터 사라의 마음이 변했습니다. 이제 내 아들이 이제 사람 구실을 할 수 있으니 이제 이 아이가 모든 상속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이스마엘을 상속자로 생각했는데 이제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이스마엘이 하는 행동 행동 하나하나가 다르게 보입니다. 이삭을 대하는 태도가 다 다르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라는 그의 남편 아브라함에게 이 여종과 그의 아들을 내쫓아라고 말을 합니다. 이스마엘도 아닙니다. 그 여종과 그의 아들입니다. 과거 17년 동안, 어연 20년 동안 아들로 생각했었는데 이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 이 여종의 아들과 내 아들이 같이 상속을 나눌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는 아브라함에게 이 두 사람을 내쫓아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하는 이 사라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사람이란 이렇게 간사합니다. 전에는 아들이 없어서 그나마 다른 여인을 통해서 얻은 아이들을 아들로 생각하고 키웠는데 이제 아들이 생기다 보니까 그 아들은 남의 자식입니다. 간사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도 어떻습니까? 어렵고 힘든 시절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주어진 작은 것에 감사하고 주어진 작은 것을 이웃과 나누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좀 살다 보니까 재물이 쌓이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전에는 케이크 한 조각이 감사했는데 이제는 맛을 따집니다. 그전에는 어느 것 하나도 가지고 있어도 감사했는데 이제는 불평거리가 생깁니다. 나누는 것보다는 움켜잡는 것에 더 익숙해졌습니다. 이제는 가난한 사람들을 무시하고 그들과 친구가 되려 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연약한 사람의, 이것이 연약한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사라는 그 남편에게 요구합니다. 이 여자를, 그 여자의 아들을 내쫓으라. 여러분, 이 말을 들었던 아브라함은 심각한 고민에 빠졌습니다. 냉정하게 말하면 이 이스마엘과 사라는 상관이 없지만 아브라함과 이스마엘은 상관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라는 끊임없이 아브라함에게 요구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요구했던 것이 한두 번이었겠습니까? 성경은 어떻게 기록해 주고 있냐면 매우 근심했다. 심각하게 근심했다. 어쩌면 눈만 뜨면 사라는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얘기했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이제 저 두 모자를 보는 게 지겹다라고 이야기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여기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라의 말을 들으라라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12절 13절 말씀은 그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정말 근심에 쌓여있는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사라의 말을 듣고 이 두 사람을 내쫓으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두 사람을 내쫓으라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의 또한 뜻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내가 쫓겨난 이 두 사람도 내가 돌볼 거야. 그리고 이 두 사람을 통해서 내가 큰 민족을 이룰 거야. 하갈과 이스마엘이 쫓겨나기 전까지 얼마나 그 집안에 찬 공기가 불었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더딤으로 인해서 그 약속을 기다리지 못했던, 그래서 세상적인 방법, 정말 아무리 머리를 써도 이것이 가장 합당하다라고 썼던 그 방법이 큰 문제를, 갈등을 일으켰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은 자신의 시간에 모든 포커스를 맞춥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서조차도 우리는 우리의 일정표에 하나님이 맞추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의 일정표에 맞추지 않으면 우리는 그때부터 흔들립니다. 그때부터 우리의 신앙은 색깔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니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 사람의 조언을 듣고 내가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하고 판단했지만 결국 그것은 갈등의 문제를 안고 있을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내 시간과 내 판단을 우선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시간이 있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우리는 인내함으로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내 일정을 포기하고 하나님의 일정을 맞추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이 있음을 신뢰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지만이 우리는 그곳에서 참 평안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밖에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과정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의 방법은 완전한 해결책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여전히 인간적인 방법을, 사람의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신앙의 실마리가 풀리지 않을 경우에도 우리는 종종 우리의 방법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위안을 받습니다. 한국에 있을 때 무당집을 갔습니다. 전보러 간 건 아니고 그 사람들 만나서 대화하고 전도하려고 무당집에 들어갔습니다. 이 무당의 얘기를 듣다 보니까, 무당, 무속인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이 사람이 교회의 정말 핵심 멤버로 활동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교회 수년간 교회 봉사하고 이것저것 봉사하고 재정부에서도 회계부에서도 봉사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느 순간에 무당이 됐습니다. 이유가 참 재밌습니다. 몸이 계속 아파서 이것저것 다 해보고 기도까지 자기가 왜 안 했겠냐는 겁니다. 다 해봤다는 겁니다. 근데 안 돼서 신내림을 받았는데 그때부터 안 아팠답니다. 그래서 그는 무당이 됐습니다. 자신의 방법, 사람의 방법, 그 방법으로 해결해 보려고 했던 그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과거에 믿었던 그 모습을, 그 기억을 회상하면서 아쉬운 모습을 또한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인간적인 방법은 완전한 해결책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 있어서 좀 내려놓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여전히 우리는 인간적인 방법, 인간적인 생각, 이것을 움켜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옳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마지막 그 순간에 베드로는 칼을 들어서 다가오는 그 종의 귀를 자릅니다. 그가 이렇게 칼을 들었다라는 이야기는 이런 방법을 통해서 우리 주님을 지킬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 칼을 거둬라. 왜 하나님께서 이런 방법을 쓰려면 왜 안 썼겠느냐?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인간적인 방법이 옳은 것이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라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스마엘을 내쫓아서 내 아들의 장자권을 지키는 것이 옳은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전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을 희미하게 갖고 있다가 이제 그 약속이 이루어지니까 이제 와서 이 이삭이 약속의 자식입니다라고 큰 소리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의 욕심은 갈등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이 사라의 욕심을 보았습니다. 이 욕심 때문에 가정의 갈등을 불러왔습니다. 한 남자 이 아브라함은 참 불쌍합니다. 아브라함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더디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약속이 희미했기 때문에 사라가 제안했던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갈등의 중심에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희미하게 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의 계획이 아무리 선해 보여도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한 200만 명의 무리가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걷다 보니까 걷다 보니까 맞닥뜨린 것이 홍해 바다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그 현장의 지도자였으면 여러분이 어떻게 판단을 하셨겠습니까? 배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우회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항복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상황 속에서 그 홍해를 갈르셨습니다. 누가 알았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홍해를 갈라주실 줄. 사람의 방법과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쫓아내고 있는, 쫓김을 받고 있는 하갈과 이스마엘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도 나의 섭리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라의 생각은 이 아이들은 버려야 된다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이 아이도 가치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십니다. 나만의 하나님이 아닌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는 착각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만의 하나님이다. 우리만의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만의 하나님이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십니다. 하갈과 이스마엘은 쫓겨났습니다. 그래서 참 재밌는 것은 쫓겨날 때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음식의 양입니다. 떡 조금과 물 조금입니다. 이 물의 양이 여러분 그 3갤런짜리 1갤런 우유 3통짜리 물입니다. 광야로 쫓겨난 사람의 음식이 그겁니다. 이 음식이 얼마나 오래 가겠습니까? 이 음식이 금방 동이 났습니다. 물이 동이 났다는 것은, 광야에서 물이 없다는 것은 희망이 사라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절망입니다. 이제 죽음밖에 없습니다. 이 죽음밖에 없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갈의 눈을 밝히셔서 샘을 보게 하셨습니다. 하갈은 샘을 보고 물을 떠서 자신도 먹고 자신의 아들인 이스마엘도 먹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광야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사라가 내쳤던 그 사람, 그런 사람들도 하나님께서는 돌보십니다. 하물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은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특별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죽음 너머의 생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들이 이 땅에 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십니다. 이제 우리의 역할이 무엇인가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은 이 생명을 통해서 예수 밖에 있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그 사람들에게 참 생명을 증거할 수 있는 사람이 우리의 올바른 역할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이 우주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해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마엘을 통해서도 커다란 민족을 이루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삭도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이스마엘도 사랑하십니다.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을 우리만 가지고 즐거워하고 우리만 가지고 새 생명을 얻었다라고 긍지를 가지고 있을 것이 아니라 광야에서 헤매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통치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인간 역사의 모든 것을 다 주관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약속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가 약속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광야에서 물이 떨어져 헤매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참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내가 복받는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다면 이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람들에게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 삶의 현장으로 우리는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특별한 언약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한 삶의 현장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낼 수 있는 사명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